이민근 안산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안산시의 심각한 인구 감소를 거듭 강조하며 도시의 활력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경제, 도시, 행정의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이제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년 기자회견에 나선 이민근 안산시장은 인구 감소 문제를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재정자립도는 38%대에 있고요. 전체적인 복지비의 예산은 49% 육박하고 있습니다. 인구는 전년 대비 11,000명이 줄었고요. 전월 대비 1,400명 정도 줄었습니다.
시민들을 직접 만나 들어본 안산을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전했습니다.
자녀 교육 때문에 평촌으로 갔습니다. 또는 결혼 적령기에 있는 자녀를 둔 분은 아이들 결혼 때문에 분당으로 갔습니다. 서울로 갔습니다. 이런 편.
지난 7년간 안산에 7만 세대의 아파트가 공급됐음에도 불구하고 인구는 6만 명 이상 줄어든 상황. 공직사의 규모도 축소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퇴직자분들이 70명입니다. 근데 신규 채용은 33명밖에 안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인구가 줄기 때문에요. 행안부나 경기도에서 정원 승인을 안 해주고 있고요.
이민근 안산시장은 시의 인구를 늘리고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안산에서 희망을 펼칠 수 있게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은 소통,
청년 창업 펀드를 조성해 청년들의 창업을 돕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혁신파크에 기업을 유치하는 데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 때문에 안산을 떠나는 시민들을 잡기 위해서 시민시장 부지에 명품 학원가 조성도 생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교육 때문에 평촌 가시는 분들이 있듯이 저는 시민시장이 좀 방향이라고 보면 학교는 질 수 없지만 교육을 담당할 수 있는, 교육을 커버할 수 있는 명품 학원가가 좀 들어오면 정말 괜찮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경기도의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70만 명이 넘었던 안산시의 인구는 현재 64만 명까지 줄어든 상태입니다. 2010년대까지 경기도 31개 시군 중에 인구 순위 5위 안에 들었던 안산은 현재 8위까지 밀렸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